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구독자 수를 표시 안 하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크롬으로 인터넷을 먼저 실행해 주시고요. 유튜브 사이트로 이동을 해볼까요? 크롬으로 오면 보통 구글로 뜨는데 이 구글에서 이 Apps를 눌러서 유튜브 사이트로 이동을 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로그인을 먼저 하겠죠? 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, 본인의 구글을 로그인 해주겠습니다. 다른 계정 사용, 본인의 로, 구글 계정을 입력을 해주십니다. 본인 거 아이디 골뱅이 지메일 점 컴까지 아이디를 입력을 해주시고요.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본인 구글 계정에 해당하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다음 단추를 클릭. 저는 카르페디엠이라는 어, 교육할 때 사용하는 구글 유튜브 계정이 있는데요. 지금 이 프로필 사진에 보면 오른쪽에 프로필 사진 보이시죠? 이 프로필 사진을 클릭을 해서 일단 내 채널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채널로 이동하면은요, 여기 카르페디엠이라는 게 채널 이름이고 이 채널 이름 밑에 구독자 세 명이 나오죠? 이 구독자의 세 명이 숫자가 나오지 않는 방법과 또 하나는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영상의 하단에 이렇게 댓글 좋아요나 공유, 댓글 쓰는 란 있죠? 이 댓글을 막는 기능까지 한번 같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이 오른쪽 위에 프로필 아이콘을 터치해 주시고요. 이 중간에 있는 유튜브 스튜디오로 이동을 해주겠습니다. 이 왼쪽에 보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는데요. 이 왼쪽에 있는 이 아래쪽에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. 그러면 이 왼쪽 메뉴 중에 두 번째 채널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요. 채널 메뉴 안에 고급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. 아래로 조금 내려가 보면 이 구독자 수 표시, 내 채널 구독자 수 표시가 기본값이 체크되어 있어서 구독자 수가 나오는 건데요. 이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이 오른쪽 아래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자 수 해제하는 거 해봤고요. 이번에는 댓글을 못 쓰게 막는 기능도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. 똑같이 이 화면 하단 설정을 눌러주시고요. 이번에는 세 번째 있는 업로드 기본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 화면 위에 보면 기본 정보와 고급 설정 있죠? 이 고급 설정 탭을 클릭해 주시고 이 아래 보면 댓글에 모든 댓글 허용이라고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모든 댓글 허용을 클릭해 주시고 이 아래 보면 댓글 사용 안함을 눌러주시면 사용자들이 본인이 쓴 영상에 댓글을 못 달도록 막는 기능입니다. 그리고 저장 단추를 클릭해주면 되겠습니다. 한번 구독자 수가 없어졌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이 오른쪽에 프로필을 클릭을 하시고 내 채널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확인했을 때 카르페 디엠이라는 채널 이름 밑에 구독자 수가 나왔죠? 네, 현재 구독자 수가 나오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를 취소하는 방법, 구독자 수 화면에 나타나는 걸 표시하지 않는 방법을 설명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